대법원 2020년 2월 13일 선고 2019다271012 판결. 사건명 사용료. 판시사항. 건설업을 하는 갑 주식회사가 공사에 투입한 인원이 공사 기간 중에 리조트의 객실과 식당을 사용한 데에 대한 사용료를 을에게 매월 말 지급하기로 약정하였는데, 숙박료와 음식료로 구성되어 있는 위 리조트 사용료 채권의 소멸시효 기간이 문제된 사안에서 갑 회사가 리조트 사용료를 월 단위로 지급하기로 약정하였더라도 리조트 사용료 채권은 민법 제164조 제1호에 정한 숙박료 및 음식료 채권으로서 소멸시효 기간은 1년이라고 한 사례. 판결 요지. 건설업을 하는 갑 주식회사가 공사에 투입한 인원이 공사 기간 중에 리조트의 객실과 식당을 사용한 데에 대한 사용료를 을에게 매월 말 지급하기로 약정하였는데, 숙박료와 음식료로 구성되어 있는 위 리조트 사용료 채권의 소멸시효 기간이 문제된 사안에서 민법 제164조 제1호는 여관, 음식점, 대석, 오락장의 숙박료, 음식료, 대석료, 입장료, 소비물의 대가 및 체당금의 채권은 1년간 행사하지 아니하면 소멸시효가 완성한다고 특별히 규정하고 있으므로 갑 회사가 리조트 사용료를 월 단위로 지급하기로 약정하였더라도 리조트 사용료 채권은 민법 제164조 제1호에 정한 숙박료 및 음식료 채권으로서 소멸시효 기간은 1년이라는 이유로, 이와 달리 민법 제163조 제1호에 사용료 기타 1년 이내의 기간으로 정한 금전의 지급을 목적으로 한 채권으로서 소멸시효 기간이 3년이라고 본 원심 판결을 파기한 사례.